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이월에 학회에 발표를 하러 워싱턴 디씨에 갔어요. 그래서 발표 준비를 하다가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그날 무슨 커피가 마시고 싶었냐면, 스타벅스는 이제 전 세계 공통이잖아요. 스타벅스 메뉴 중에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라는 게 있어요. 평소에는 아메리카노를 마시다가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 당 충전이 필요할 때 마시는 커피인데, 콜드브루 원액 아시죠? 콜드브루에다가 바닐라 크림을 넣은 거예요. 라떼보다 조금 light한데 아메리카노보다는 또 달콤한 게 있는 뭔가 저의 이제 최애 메뉴인데, 한국에서 제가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그 익숙한 맛이 되게 필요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게 젊은 여자분이 계셨거든요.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가 콜드브루에 바닐라 크림을 넣은 거니까 cold brew with vanilla cream이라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문을 하는 대로 갔어요. 이게 되게 굴욕적인 이야기인데, 그래서 제가 cold brew with vanilla cream이라고 이야기를 해야겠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서 주문을 했거든요. One cold brew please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직원이 Wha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내 발음을 못 알아듣나 보다. 그래서 아, one cold brew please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또 what? 이러는 거예요. 인상을 엄청 찌푸리면서 이렇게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native적이지 않은 발음이 문제구나 싶어가지고 콜드 브루를 굉장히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콜드 브루를 길게 얘기하기도 하고 짧게 얘기하기도 하고 강세를 이제 곳곳에 줘가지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제가 높낮이랑 장단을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cold brew, cold brew, cold brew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계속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한 이십 번 정도 얘기하니까 아, 너 콜드브루를 의미하는 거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yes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콜드브루 통과 with 바닐라 크림을 얘기해야 되는데 휘핑크림을 얹어주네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with vanilla cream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what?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닐라 크림, 바닐라 크림도 이제 굉장히 길고 짧고 높고 낮게 굉장히 다양한 버전으로 막 얘기하니까 이거는 좀 한, 한 열 번 하니까 알아듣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 저는 그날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한국에서 그 먹었던 그 달콤한 맛을 찾아서 먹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아, 이게 제 발음이 뭐 이해하기 힘들 수는 있지만 그렇게까지 못 알아들을 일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부터는 이 친구는 알아듣지 않기로 결정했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거예요. 그런데 제, 저는 지금 학회 방문차 이제 해외에 와 있는 거잖아요. 학술 대회에는 full paper를 발표한다거나 포스터를 발표할 때 발표자가 연구를 소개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발표자가 native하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발표를 알아들으려고, 영어를 알아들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줘요. 컨퍼런스 참석자 계속 이렇게 학회를 다니면서 학회장 안에서는 서로 굉장히 nice하게 반겨주고 영어를 알아들으려고 노력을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고작 그 한 단어를 알아듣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되게 아쉬웠어요. 학회에서는 정말 서로 서로의 연구를 응원하고 거기서 저의 insight를 얻거든요. 스타벅스는 또 되게 이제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제가 불쾌할 뻔한 경험을 했다는 게 조금 속상한 포인트긴 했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한국에서 같이 온 동료분들이랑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수님들과 이렇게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데 저녁 식사를 하면서 제가 막 그 얘기를 했어요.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를 주문하기 위해서 내가 콜드브루를 이십 번, 삼십 번 얘기하고 바닐라 크림을 이렇게 얘기했다 하니까 거기에 있는 분들이 다 그런 상황이었으면 포기하고 아메리카노를 먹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그 정도로 그게 불쾌할 수 있었던 일인 거예요. 마시긴 마셨지만 그날 에피소드가 뭔가 제가 해외 학회를 더 감사하게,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한 에피소드가 됐던 것 같아요. 발표는 잘 끝났고 한국에 잘 돌아왔는데요. 돌아와서 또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또 제가 느꼈던 거는 이번에 제가 아, 저는 full paper를 발표하고 제가 아는 박사님은 포스터 발표를 하셨거든요. 포스터 발표는 이 홀에 포스터를 붙여놓고 그 옆에 배정된 시간 동안 서 있으면 연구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어, 이 연구 뭐야 하고 이렇게 질문하고 대화를 주고받는 시간이거든요. 해외 학술대회 포스터 발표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옆에 이제 친애하는 박사님이 포스터 발표를 하시는 걸 보는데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있으면 아예 대놓고 아는 사람이면은 오, 포스터 발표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줄 텐데 뭐 건너건너 알거나 아니면은 나의 선배인 걸 알았을 때, 네, 이 연구 설명해 주세요. 뭐 이 연구의 뭐 insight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말을 하기가 조금 쑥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미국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고 진짜 포스터 서 있으면은 막, 막 열 명, 이십 명 와가지고 이야기 질문을 하고 또 내가 먼저 어, 내 얘기 좀 들어줘. 나 여기 아이디어가 필요해. 라고 해가지고 참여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아, 다음에는 포스터 발표를 하면 포스터 발표를 하면 오히려 더 많은 연구 아이디어를 많은 연구자들에게 얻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국제학술대회에서 포스터 발표를 하는 게 굉장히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말도 조금 덧붙이고 싶었고, 어, 저희가 HRD 학술대회가 이월에는 미국에서 열리고 구월, 시월 정도에는 아시아에서 이제 아시아 나라 돌아가면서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십일월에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거든요. 이제 포스터나 풀 페이퍼 발표가 칠월 삼십일일까지 제출하시면 되거든요. 칠월 삼십일일까지 포스터 초안이나 연구하고 있는 거를 제출을 하면 심사를 하고 accept이 되면 저한테 발표 시간이 배정이 되는 거예요. 발표 시간이 배정이 되고 포스터를 발표할 자리가 배정이 되는 건데, 세션에 들어가서 발표할 시간이 주어진다거나 아니면 포스터 시간, 포스터를 전시할 시간이 배정이 되거든요. 정말 해외 학술대회 좋은 것 같아요. 지도 교수님과 같이 가는 해외 학술대회면 더 기회가 좋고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가 있어서 많이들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체로 가면 정말 더 재밌거든요. 낮에 학술대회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한국이 아닌 곳에서 다 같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끼리 감성 충만한 상태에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거든요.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해외 학술대회에 다 같이 참여해 보시는 기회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연구 발표도 하시고 이런저런 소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 얘기를 왜 둘이 엮었냐면, 그래서 영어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이 계시더라도 학술대회에서는 정말 서로 응원하거든요. 영어를 알아들으려고 서로 노력해요. 자료도 준비해 가시잖아요. 자료에도 뭐 영어로 어느 정도 설명이 돼 있을 테고 정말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된다. 스타벅스에서 제가 이번에 그런 일이 있기는 했지만 그거는 그 한 번의 에피소드였고 그 사람이 멋지지 않은 거잖아요. 그리고 학술대회에서는 그런 분위기 절대 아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부담 때문에 학문적인 교류를 망설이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논문 한번 써보시고 해외 학술대회 참여해 보시면 좋겠어요. 대학원 때 아니면 또 해외 학술대회 참여하시기 쉽지 않잖아요. 동기들이랑 같이 한번 가시면 학문적으로 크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음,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